반갑습니다. 캠캠티비 캠퍼캠핑 코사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휴가 다들 나가시죠. 안전 부분에 대해서 저희 카페에는 제가 공지를 올렸던 부분이고, 어, 유튜브 저희 구독자분들 안전하게 캠핑 하시라고 안전 부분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다들 타프 시즌이죠. 어, 타프고 그 다음에 휴가를 또 많이 나가고 캠핑 시즌이다 보니까 사이트가 꽉 찹니다. 꽉 차고 타프까지 치다 보니까 타프의 스트링이나 팩이 사이트를 벗어나서 세팅을 많이 하죠. 팩도 박고 뭐 이렇게 저 쌍 뭐 하는데, 어, 주의하실 게, 어, 우리가 지금 타프 치고 텐트 친다 하면 팩만 박히는 게 한 스무 개 이상은 박힙니다. 그 팩에 대한 안전, 어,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파쇄석에다가 이제 팩을 박게 되죠. 팩을 탕탕탕탕 박아서 이제 요만큼 팩을 박아요. 대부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팩을 한 요만큼 남겨 놓습니다. 왜? 줄을 걸어야 되니까. 스트링이 여기 걸리죠. 요만큼 삐져나와 있어요. 자, 이거 엄청 위험합니다. 팩을 안쪽까지 다 박아 주시거나 박지 못하는 상황이면 위에다가 파쇄석을 덮어주시는 게, 더 덮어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어, 아니면은 강철 비너 같은 거 걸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스트링을 연결하기를 권해드리면, 그럼 이걸 다 박아도 되니까. 이거를 안 박으면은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 어, 제가 경험했던 부분입니다. 어, 제가 슬리퍼를 신고, 어, 예전에 정캠을 했는데 슬리퍼를 신고 야간에 순찰을 다니다가, 어, 이거를 그냥 바닥에 박혀있는 밤에 못 보고 걸어가다 그냥 들고 찼습니다. 어, 순간 쓰러졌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제 엄지발가락이 부러진 줄 알았습니다. 빡! 했거든요. 빡! 하고 나서 어, 부러졌다 하고 딱 봤는데 발가락이 움직여요. 오, 살았다 살았다 하고 있는데, 이, 그때 그 사이트에 있는 형님이 뛰어나오시더만 저를 이제 질질질질 끌고 저 텐트 안에 딱 들어갔는데, 야, 발가락 괜찮나? 이라길래 언제 보니까 어, 괜찮습니다. 아, 금, 금 갔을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그 형님이 제 발톱을 잡고 싹 드니까 발톱이 그냥 들려요. 그날 이제 뭐 근처에 있는, 어, 사이트 중에서 이제 뭐 아시는 분 차를 타고 저기 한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까지 나가서 의료원 가가지고 발톱을 뽑고 왔습니다. 아우, 지금 생각해도 아픕니다.
그게 내가 될 수도 있고 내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내 옆 사이트나 내 친구나 다른 사이트의 아이들이 그렇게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캠핑 하시는 분들, 텐트 사이트를 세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팩을 다 박아 주시거나 파쇄석을 덮어 주시거나 다 박고 강철비늘을 걸어서 사용을 하시거나 세 가지 중에 하나고요. 캠핑을 가시는 분들은 꼭 슬리퍼 말고 앞이 막혀 있는, 요즘에 뭐 크록스 이런 거 많이 신죠? 꼭 앞이 막혀 있는 신발을 신고 활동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휴가 가서 재미나게 놀아야 되는데 다쳐가지고 그것도 병원까지 왔다 가고 아 아프다고 울고 뭐 나 피나고 이래서 뭐 술도 한잔 못 먹고 휴가 망치는 일 없어야 되겠죠. 꼭 기억하십시오. 팩은 다 박아주세요. 박지 못할 상황이면 덮어주시든지 아니면 요 근처에다가 뭐 다른 물건 놓으셔도 됩니다. 뭐 아이스박스나 뭐, 뭐 가방이나 이런 거 놓고 여기를 못 오게, 못 지나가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데크팩? 데크팩은 뭐 괜찮겠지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요렇게 동그랗게 생긴 데크팩은 괜찮은데 요 끄트머리가 뾰족하게 생긴 거 있습니다. 슬리퍼 신고 가다가 차 뿌면 찢어집니다. 발. 이해가시지? 자, 어차피 똑같이 위험합니다. 요런 부분에서 위에 뭘 덮어주시던지, 이해가시죠? 뭘 가려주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잘 못 오게. 아니면 요렇게 둥그스름한 거 최소한이라도 쓸 수 있도록 꼭 신경을 써주시고요. 어, 여름을 제외하고 가을, 겨울, 봄에도 위험합니다. 예전에 손님 한 분 그러셨죠. 어, 저희 집사람도 예전에 경험이 있습니다. 겨울엔 추워요. 춥다 보니까 호주머니에 이렇게 손 놓고 통통통통 뛰어갑니다. 그러다 걸려가지고 그대로 넘어지는데 무릎이 작살나든지 턱이 작살나든지, 어떤 분 한 분은 넘어지는데 넘어지는데 이게 이만큼 나와 있었어요. 스크래치 빡 하고 진짜 심하게 다칠 뻔했는데 다음에 여기 다행히 좀 비껴가서 다행이지 위험합니다. 다 박아주세요. 다친 분도 휴가 망치고 이거 팩 박아 놓으신 분도 찜찜하고, 그쵸? 우리 우리끼리 약속입니다. 캠핑 하시는 분들. 자, 몇 좀 정리해 드릴게요. 캠핑 가셔서 텐트 치고 팩 박으시는 분들 다 박고, 캠핑 가시는 분들 슬리퍼 말고 앞이 막혀 있는 크록스나 아니면 거기에 비슷한 대체할 수 있는 신발을 꼭 신고 캠핑을 가시길 바랍니다. 캠퍼 캠핑 캠캠티비 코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파해.